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제가 신학교에 살 때 우리 동기 신부들과 하던 모임 이름이 형님 모임이라는 이름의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 모임은 혜화동, 성북동, 보문동 세 곳에서 일하는 신부들이 네 명이었는데 네 명이 가까우니까 자주 모여서 했던 모임입니다. 원래 모임 이름은 새지붕 한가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쉽게 말해서 형님 모임이라고 불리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네 명이서 서로 돌아가면서 밥을 사는데 한 번은 누군가가 평소 먹던 것과 다르게 아주 근사하고 비싸고 좋은 메뉴를 사게 되었습니다. 정말 돈이 꽤 드는 그러한 식사였는데 식사가 끝나자마자 감사함과 존경이 저절로 우러나오는 그런 식사였죠. 그 친구가 카드를 긁는 그 뒷모습이 그렇게 존경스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산이 끝나자마자 저를 포함한 다른 친구들의 입에서 약속한 것도 아닌데 형님 잘 먹었습니다 는 소리가 저절로 나왔습니다. 그때부터 밥을 산 친구는 한 달 가까이 형님 타이틀을 유지하다가 다음 친구가 밥을 사면 형님 타이틀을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친구이고 나이 차이도 없는데 밥값을 내놓는 사람에게 형님이라고 불러주면서 자본에 철저히 굴복하는 모임 이름이 되었습니다. 형님하고 인사할 때마다 서로를 위해 기꺼이 나누는 우정어린 마음에 인사하는 것인지 그의 신용카드에 인사하는 것인지 헷갈릴 때가 있었습니다. 물론 네 명이서 서로 돌아가면서 사니까 네 달에나 한 번 차례가 돌아와 부담도 없고 친구들에게 뭘 사도 크게 아까운 것은 없었습니다.
오늘 복음 말씀을 들으니 예, 이랬던 저의 모임이 생각났습니다. 누구나 재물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재물에 대한 나눔이 없다면 그것은 재물을 섬기는 일이 되어버립니다. 재화를 모으면서 그 재화의 일부로라도 옳은 일을 하지 못한다면 그는 하느님과 함께하는 삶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평생을 두고 함께하는 세 가지 동반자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재물과 생명과 나눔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평생 재물이라는 동반자만을 가장 소중하고 아끼면서 자신의 유일한 동반자로 여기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생명이 다할 때 재물도 역시 사람을 떠나게 됩니다. 문제는 하느님 앞에서 영원한 생명을 준비할 때 그 재물이 아무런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이 살면서 어쩌다 가끔 실천하고 가끔 만났던 나눔은 생명 이후에도 함께 남아서 하느님 앞에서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변호해 줄 소중한 친구가 됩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서 들은 부자의 이야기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재산이 많아져서 창고까지 늘린 부자의 노력은 실상 그의 죽음과 함께 모든 것이 무의미해져 버립니다. 그렇다면 진정 의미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느님께 가져갈 수 있는 것들, 하느님 앞에서 나를 변호하고 나를 드러내고 나를 설명해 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사랑의 나눔이나 선행과 봉사, 희생, 이러한 가치와 실제로 이것을 실천했던 그 모든 행동들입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하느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베풀고 행동한 것으로 하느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세상도 하느님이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진 세상의 것들로 이러한 소중한 가치들을 실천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그래야 합니다. 꼭 재물이 아니더라도 개인의 능력이나 시간, 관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자신만 쓰려 할 수 있고 나눌 수도 있습니다. 능력이나 시간, 관심도 나눔이 될 때 그것은 참된 삶과 하느님 나라를 위한 훌륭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 모든 능력들, 관심들, 시간들, 하물며 재물까지 그 어떤 것을 가지고도 나눌 수 없다면, 그래서 나만을 위해 쓰였다면 안타깝게도 내가 가졌던 그 모든 것들이 오히려 하느님 나라의 걸림돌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으로 하느님과 하느님 나라를 얻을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나누면 됩니다. 모든 것을 다 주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 것 중에서 또 일부분을 또는 그보다 더 다른 일을 위하면 됩니다. 사실 지금도 하느님 나라에 비해서는 우리가 가진 것은 너무나 작은 것이지만 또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것도 너무나 작은 것이겠지만 그러한 것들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이라면 영원한 하느님 나라를 얻는 큰 기쁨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잠시 묵상합시다.
찬미 예수님, 재물뿐 아니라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나 시간들, 그것이 비록 작더라도 나눔이 있을 때, 나눌 마음이 있을 때 영원한 하늘나라를 얻을 수 있는 기쁨이 됩니다. 아멘.